할렐루야! 2025년 7월 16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성도들에게 찾아가는 말씀, 오늘은 민수기 18장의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책임이라는 말은 어쩌면 누군가에게는 말만 들어도 피로감이 먼저 밀려오는 단어일 수 있습니다. 이 시대에 맡겨졌다라는 말은 더 이상 신뢰나 존중을 의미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보다는 부담과 탈진의 전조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2020년 코로나 팬데믹이 시작되던 해, 전 세계의 모든 병원들이 그러했겠지만 특별히 뉴욕의 병원들은 더욱더 환자들로 넘쳐났습니다. 병상은 부족했고 의료진은 지쳐갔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미국 CBS 방송에서는 한 간호사의 인터뷰가 보도되었는데요. 그 인터뷰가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 간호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영웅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냥 사람이고 지금 너무 지쳐 있습니다. 이 말이 방송을 탄 후 많은 시민들은 간호사들의 헌신에 감사하기보다는 그들이 이를 기피한다라고 비난하기 시작했습니다. 인터뷰에 참여한 간호사는 그 뒤로 언론에 나서지 못했고 어느 병원에서는 아예 심리상담사가 상주하며 의료진의 번아웃을 치료해야 했다라고 합니다. 세상이 말하는 책임은 이렇게 다가오곤 합니다. 칭찬은 잠시이고 짐을 오래 남깁니다. 마치 등을 두드리며 잘했어 라고 말하는 순간 동시에 그러니 이 일도 좀 더 해봐 라고 요구하는 것처럼 느끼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짐을 짊어질 사람은 결국 당신밖에 없어 라는 말이 따라오기 때문에 책임을 짊어져야 할 짐이라 생각하게 되고 부담으로 여기며 회피하고 싶은 시대에 우리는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며 살펴보는 본문 민수기 18장도 그런 책임의 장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론과 그의 자손 그리고 레위 지파 전체에게 이스라엘 회중을 위한 성막의 책임을 맡기시는 장면입니다. 그들은 제사를 섬기고 성소를 지키며 거룩을 보존해야 했습니다. 어떤 실수도 허용되지 않았습니다. 인간의 죄를 대신 짊어진 제물을 다루며 때론 피 흘림과 기름 냄새 속에서 하루를 살아야 했습니다. 우리 다 함께 1절 말씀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조상의 가문은 성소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요 너와 네 아들들은 너희의 제사장 직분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니라.
이어서 하나님은 7절 말씀에서 이렇게 덧붙이십니다. 너와 네 아들들은 제단과 휘장 안의 모든 일에 대하여 제사장의 직분을 지켜 섬기라. 내가 제사장의 직분을 너희에게 선물로 주었은즉 거기 가까이 하는 외인은 죽음을 당할지니라. 한 장 안에서 책임을 짊어지라 라는 말씀과 이것이 선물이다 라는 선언이 공존합니다. 그 무겁고 엄숙한 자리에서 하나님은 그것을 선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묻게 됩니다. 하나님, 정말 이것이 선물입니까? 내 감정과 내 몸은 무겁기만 한데 이것을 선물이라고 받아들일 수 있습니까? 그런데 성경은 말합니다. 레위인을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택하여 주었다 라고 말입니다. 그들은 선택된 자들입니다. 그들이 그 일을 스스로 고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들을 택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택하심은 단지 의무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동시에 필요한 공급도 함께 약속하십니다. 이렇듯 민수기 18장은 책임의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공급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레위인을 위해 이스라엘 자손의 거룩한 예물 중 일부를 주십니다. 그들은 성막을 위해 일하지만 그들의 생계는 하나님의 손에서 나옵니다. 그들의 자리는 하나님이 맡기신 자리이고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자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짐인가 맡겨짐인가를 다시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짐은 나 혼자 지어야 할 무게입니다. 하지만 맡겨짐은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약속입니다. 세상은 책임을 주며 늘 그 결과를 묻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맡기시며 먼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맡기시는 일은 결코 우리 손만으로 감당하게 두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성막의 봉사를 맡기시며 그들에게 회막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구체적인 지침을 주시고 또 필요한 것을 공급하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너희의 몫이며 너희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이 말은 그들의 사명이 끝나지 않는다, 영원할 것이다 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 말은 오히려 그 맡기심의 의미가 단순한 역할을 넘어서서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 영원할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사명은 책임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하나님과 가까이 있는 방식입니다. 하나님은 아무에게나 일을 맡기시지 않습니다. 가까운 자, 그리고 사랑하는 자에게 일을 맡기십니다.
혹시 지금 하나님께서 맡기셨다라고 확신하는 그 어떤 일이 너무 무겁게 느껴지시지는 않으십니까? 하나님께서 맡기신 어떤 역할이 내 삶을 짓누르고 나를 부담스럽게 만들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짐처럼 느껴졌던 그 책임져야 할 일들이 오늘 다시 선물처럼 다가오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다시 오늘 마음속으로 이렇게 고백해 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이 자리는 내가 선택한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내게 맡기신 자리입니다. 내게 맡기셨으니 주님이 함께 감당하실 줄 믿습니다. 이 일은 짐이 아니라 선물, 즉 은혜입니다. 오늘 이 아침 하나님은 여러분의 손에 무언가를 다시 얹으십니다. 그것은 어제보다 가볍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자리는 이제 더 이상 혼자만의 자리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자리이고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자리입니다. 그 자리에서 여러분은 더 이상 짐을 진 자가 아닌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자입니다. 여러분에게 맡기신 모든 자리와 역할이 짐이 아니라 은혜의 선물로 다시 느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 손에 쥐어진 사명이 무겁게만 느껴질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진리를 기억하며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고 나를 부르셨고 지금도 나와 동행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고 의지하며 기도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